안녕하세요. 어쩌다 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24년 8월 24일입니다. 인공수분하고 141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24년도의 추석은 9월 15일 중순이죠. 좀 앞쪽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쩌다나주농부 배과수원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배를 주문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시열이에요. 제가 여기는 이제 꽃가루 한번 묻혀가지고 내려가면서 뭐 한 30번 이상 올라오면서 한 50번 이상 한번 찍은 걸로 이렇게 해서 했던 그 자리입니다. 영상으로도 남겨져 있으니까 요 위쪽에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클릭해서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배가 지금 막 봉지가 다 뜯어질 정도로 이렇게 지금 거의 빵빵하게 대부분의 배 보시면 다 마찬가지예요. 거의 대부분이 7과 이상 올라가고 6과까지 올라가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추석이 빠른 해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배를 구매하시는 기간이 보통 마지막 주 일요일 정도쯤에 배를 구매하게 됩니다. 훨씬 전부터 배를 수확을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마트나 이런 데서 이제 배를 구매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9월 2일 정도부터 배를 받는다고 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빠르면 26일, 27일, 28 요 사이에 한번 배를 싹 따 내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최대한 배를 늦게 따려고 합니다. 이유는 조금이라도 당도를 올리기 위해서죠. 숙성 과일이기 때문에 숙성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도착할 때쯤 돼서 당도가 어느 정도 오르기는 하는데, 그래도 나무에 걸려있는 상태에서 이 잎사귀 광합성을 통해서 탄수화물을 모아가지고 당도를 올리는 것과 그냥 놔둬서 그냥 숙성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당도가 올라가는 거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다면 최대한 늦게 따는 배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마트에서 구매하실 때는 그런 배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께서는 배를 구매하실 때 크기랑 색깔, 모양, 그리고 포장, 이쁘게 포장되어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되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직거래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당도가 조금이라도 더 올라가는 최대한의 시점에서 배를 따는데 주력을 하고 있다. 그래야 여러분들께서 배를 받아서 그래도 먹어봤을 때, 아, 그래도 조금 먹을만 하다. 아, 이거 아무 맛도 안 난다. 뭐 싱겁다. 무맛이 난다. 이런 분들 많아요. 뭐 칼이 안 들어간다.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배를 조금 빨리, 너무 빨리 따서 그럴 수도 있고, 또 이제 배를 키우는 데 있어서 토양 관리, 그다음 재배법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뭐 저희 채널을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제 초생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풀을 키워서 영양분을 공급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희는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농가는 이 풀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 제초제를 계속 뿌립니다. 1년에도 뭐 2번, 3번, 많게는 4번, 5번 이렇게 제초제를 뿌려주거든요. 그러면 그 제초제라는 건 아무래도 제가 이제 뭐 나쁘다 좋다 말씀을 드리지 않고 여러분들께서는 제초제 한번 검색을 해 보십시오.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농가에서 제초제를 뿌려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농약과는 달라요. 이렇게 벌레가 먹지 않고 어떤 병에 걸리지 않는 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농약 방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필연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나는 농약 안 뿌리고 친환경적인 배를 먹고 싶어. 그래서 배가 벌레가 먹은 거나 뭐 병이 조금 있는 것들은 나는 상관하지 않고 사 먹을 거야 라고 한다면 저희가 농약을 채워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근데 그렇게 구매하시는 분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일반 돈 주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벌레 먹거나 병 걸린 것들에 대한 부분을 구매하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농약은 해야 됩니다. 근데 그 적기에 맞춰서 정량만 저희는 하고 있고요. 근데 이 제초제 같은 경우에는요, 제초제를 뿌리지 않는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지는 않아요. 단지 풀을 계속 깎아줘야 되기 때문에 인건비가 많이 들어서 제초제를 뿌려주는 거예요. 근데 그 제초제를 뿌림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토양도 오염이 되고, 토양 속에 있는 뿌리가 그 제초제 성분을 먹어서 나무 위로 올리게 되고, 그리고 이 열매 쪽에다가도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전혀 없다고 볼 수는 없을 겁니다. 근데 물론 농산물 품질관리원 이런 데서 이제 적정 기준치가 있어서 그 기준치 아래에 해당한다면 특별하게 문제가 없게 그러한 약재들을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제초제 성분이 있는 과일을 먹었을 때 내가 지금 바로 어떤 문제가 생긴다거나 그러진 않겠지만, 그러한 과일들을 지속적으로 계속 몇 년, 몇십 년 동안 먹는다면 당연히 어떠한 사람의 경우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조금 고되지만 풀을 키우고 풀을 깎아주는 형태로 농사를 짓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저희 배를 드실 때 그런 부분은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희는 지금 아직까지 배를 따지 않았고, 이제 27일이나 28일쯤 배를 딸 예정입니다. 회원분들이나 아니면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판매하려고 이 영상을 올리는 건 아닙니다. 이 영상을 올리는 거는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농사를 짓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배를 구매하실 때 이러한 부분들은 좀 참고로 하셔서 배를 구매하신다면 조금 더 맛있고 조금 더 안전한 배를 먹을 수 있다. 추석이 빨라도 무조건 맛이 없는 배가 아니라 그래도 조금 먹을 만한 한 배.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추석이라는 기준에 맞춰서 배를 생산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농가 입장에서는 그 맛을 어느 정도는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도 조금이라도 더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최대한 그 기간에 맞춰서 배를 따는 거. 이제 올해 해가지고 이제 한 1750평, 거의 2000평 정도 가까이 농사를 짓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올해도 사실 저희가 이제 좀 빨리 따려고 했습니다, 배를. 왜냐면 이제 최대한 배를 많이 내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추석 때 배를 최대한 많이 내야 그나마 이제 저희도 이게 업이다 보니까 이제 먹고 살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맛있는 배를 생산하기 위해서 그거는 좀 포기하고 대신에 추석 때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시간이 안 돼서 못 파는 부분들은 그냥 구정 때 저장해 놨다가 판매를 하자. 돈을 조금 덜 벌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아무래도 추석 때 저희 배를 믿고 구매해 주시는 분들께 그 마음을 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보통 이제 판매하는 게 이제 지인이나 뭐 이렇게 친구 소개로 해서 저는 이제 지금 직거래를 하고 있어요. 저희 배를 이제 믿고 구매해 주시는데 올해도 늦지 않게 배가 필요하다면 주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너무 늦게 연락을 주시게 되면 저희가 물량이 딸려서 이제 원하는 과를 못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거래는 6과 7과 그리고 모자란 경우 8과까지 이렇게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9, 10, 11, 12 이런 것들은 그냥 경매장에 다 내요. 왜냐면 배는 조금이라도 클수록 당도가 높아요. 맛이 있고 먹을만 합니다. 배는 크게 작을수록 맛이 없어요. 특히 추석 배는. 근데 만약에 이제 구정으로 갔다 그러면은 그때는 뭐 크게 상관없어요. 왜냐면 어느 정도 숙성이 됐기 때문에 당도가 어느 정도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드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추석배라고 한다면 무조건 큰 배를 구매하십시오. 먹을 만한 배를 선택하길 원하신다면 무조건 큰 배를 구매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큰 배를 구매했을 때 이제 드시는 방법, 이거 갈변 현상이 생기잖아요. 배는 깎아 놓으면. 그래서 깎아 놓으면 안 되고요. 배를 큰 걸 샀어요. 만약에 4분의 1 조각만 먹겠다. 4분의 1 조각 잘라서 4분의 1 조각만 놔두고 나머지는 또 랩 씌워가지고 락앤락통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다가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제 드시면 그래도 갈변 현상을 적게 하면서 식감이 좋게 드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사가지고 한 번에 다 못 먹는다고 무조건 작은 배를 선택하시면 절대 그거는 잘못된 선택입니다. 큰 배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한번 그렇게 드셔보신 분들, 구매해보신 분들은 작은 배는 선택 안 하세요. 무조건 다 큰 배로 달라고 그러세요. 큰 배로. 그러니까 저희가 큰 배가 생산이 많이 안 되다 보니까 적어서, 그래서 이제 좀 늦게 이제 주문해 주시는 분들은 이제 8과, 어쩔 수 없이 8과. 8과도 작은 배는 아닌데요. 7과랑 8과랑 그래도 어떤 거 선택할 거냐면 7과 선택하기 좋죠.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 한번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저희 배에 이제 주문을 원하시는 분이 계신다고 하면 제 연락처 밑에다가 공유해 놓을 테니까요. 문자를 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이제 배를 이제 보여드리는 거는요, 배 수확을 이제 27일이나 이렇게 하게 되면 그때 한번 샘플로 7과 8과 9과 이렇게 해서 제가 박스에 담아 가지고 이렇게 어떤 배로 나갈 것인지 대한 부분은 그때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번에는 그냥 제가 배 크기 정도만 재는 걸로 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C열입니다. 제가 이제 여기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꽃가루 한번 찍고 내려가면서 30번 올라오면서 50번 이상 이렇게 찍은 곳이에요. 자, 보시면 다 배가 엄청 크죠? 자, 지금 12.4cm, 12.5cm, 8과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지금 11.5cm가 10과거든요. 10과, 9과, 8과. 이제 8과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얘는요. 7과가 되려면요, 13cm 이상이 돼야 됩니다. 7과는. 자, 8과죠, 8과. 자, 요것도 보면 9과네요, 9과. 예, 12cm 살짝 넘으니까 9과. 자, 이것도 아직 9과고요. 뭐 작은 것도 있습니다. 작은 거. 자, 이런 거는 11cm니까 11과예요, 지금 11과. 자, 이런 거는 이제 13cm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죠. 요거 이제 곧 7과 되는 놈입니다. 7과. 이런 것들은 이제 7과가 되는 놈들이에요. 요거는 아직 8과고요. 자, 요것도 이제 8과가 됐고요. 봉지 뜯어진 거는 거의 한 7과 넘어섰다. 7과는 넘어서고 있다. 아, 요것도 지금 13.7cm, 그죠? 네. 뭐 작은 것들은, 이런 것들은 작은 것도 있어요. 자, 9.1cm, 9.1cm짜리도 있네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10.5cm, 10.5cm면은 요거는 12과입니다. 12과. 자, 13cm 넘었죠. 요것도 7과. 자, 이것도 7과. 그죠? 자, 이거는 이제 7과 다가가고 있죠. 지금 아직 8과입니다. 예. 이것도 자, 8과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다 큽니다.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다 봉지 막 다 뜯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거는 7과예요. 7과. 예. 6과는 진짜 찾아보기 힘듭니다. 6과까지 가려면은 아직 더 있어야 돼요. 예. 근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6과도 간혹 나오는데 이제 그거는 진짜 고정적으로 매년 구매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나눠서 12cm면은 요건 9과네요. 9과. 이제 9과 넘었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다 그래요. 배가. 예. 다 큽니다. 이것도 보시면 자, 12cm 넘었죠. 예. 자, 그래서 오늘 141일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